안녕하세요. 명지영의 예술가곡입니다. 오늘은 제가 멤버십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한번 홍보 영상 찍어 볼게요. 제 멤버십을 만든 이유는 제가 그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전공하시는 입시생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어떤 영상을 또 어떤 대상을 위해서 만들어야 될지 그게 확실하지 않아서 제가 멤버십을 만들면 그 월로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닐 텐데 그 한 분 한 분께 맞는 무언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시작을 해봤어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만들어 놓은 그 멤버십이 제가 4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 게 민용일 거예요. 그 멤버십이. 그게 이제 월 3,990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혜택을 뭐를 해놨냐면 카톡 코칭, 카톡으로 궁금한 점이나 안 그러면은 노래 같은 거, 가사 뭐 이런 걸 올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거기서 코칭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동안 구독자 여러분들이 해왔지만 그 자기가 원하는 어떤 영상을 부탁드려 그럼 제가 그걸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그 혜택을 거기다 해놨어요. 두 번째로는 필리네라고 해놨네요. 필리네가 월 12,000원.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전화 코칭 2회라고 써놨어요. 제가 전화로 30분 정도에서 저도 이제 어떤 그 1인 기업이라고 배우는 게 있는데 거기서 전화 코칭이 참 도움이 되더라고요. 전화 코칭을 해서 2회를 했어요. 어떤 뭐 입시에 관한 것도 좋고 가사 발음 뭐 이런 거 등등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소셜 미디어 교류, 뭐 카톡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회원 전용 동영상. 네, 이거는 제가 만들 생각인데 일단 그 누구를 대상으로 만들어야 할지를 제가 알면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여기는 조금 이제 길이도 길 것 같고 조금 더 전문적인 거 되겠죠? 세 번째는 하프너. 지금 여러분 괴테 빌헬름 마이스터 Lehrjahr에 나오는 그 등장 인물들이에요. 하프너 해서 월 3만원. 이거는 제가 줌 레슨이라고 써 있었어요. 제가 줌으로 레슨 해드릴게요. 그리고 오프라인 모임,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오프라인 모임이 있어요. 거기 초대를 드릴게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Liederkreis, 이거는 월 6만원. 이거는 제가 오프라인 레슨을 해드려요. 조금 이따가 제가 홍보 하나 할게요. 오프라인 레슨 해드리고, 그리고 함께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이제 그분, 어떤 분이 될지 모르지만 그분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동영상, 저와 함께 동영상도 찍고 하는 그런 촬영을 해요. 네, 이렇게 네 가지 멤버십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한 달을 해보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제가 어떤 혜택을 드릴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 더 혜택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 보이시죠? 제가 지금 노트북 켜놓고요. 자, 이날이 11월 22일 수요일 5시 반에 혜화역 2번 출구 마로니에 공원, 거기 다목적 홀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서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제가 명정의 뮤비 콘서트, 이게 지금 3회예요. 제가 지금 1, 2회 벌써 했죠. 어떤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제 음악 교육에 관한 주제예요. 이날은 제가 독일 가곡을 주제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4명 신청했고요. 여러분들 중에서 신청을 해주시고 아마 이 이후에는 멤버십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날은 무료로 합니다. 4명 벌써 신청했고요. 몇 명 할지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시간은 한 3시간 정도 제가 이 홀을 빌렸는데 여기서 30분씩 하면 6명? 뭐 이렇게. 이게 지금 수능이 끝난 바로 얼마 안 돼서 입시생 여러분한테 제가 기회를 드리면 참 좋겠는데 일단은 빨리 신청하세요. 제 그 커뮤니티에 올려놨고요. 그리고 어딘가에 제 핸드폰 번호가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저한테 문자로 주세요. 네, 그러면 홍보 영상 마치고 여러분 수능 잘 보시고요. 또 취미로 하고 계신 분들도 가을 아름다운데 조금 추워졌죠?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